안녕하세요. 저희는 한항전 하랑 3기 항공조종 20학번 김민재.
이경진.
김영환입니다. 반가워요.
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 한항전 하랑 3기 항공경영 20학번 김솔희입니다. 오늘부터 이렇게 하랑 3기 정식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잉. <laughs>
하랑 1기, 2기 선배님들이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으로 활동을 해주셔가지고 저희 한항전이 좀 많이 홍보가 되고 많이 알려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앞으로 어떻게 활동하는지 잘 지켜봐 주세요.
오늘 이렇게 촬영하게 된 것은 한항전 홍보대사 하랑이 전해주는 한항전이라고 해서 이렇게 꾸준히 영상으로 한항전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 외에도 한항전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
저희 학교 유튜브 영상 들어가셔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걸 참고해서 여러분들께 다음 영상을 찍을 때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가 알려드리는 한항전 소식은 여기 유튜브 채널뿐만 아니라 하랑TV 인스타그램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에는 아쉬우니까
한항전을 5글자로 표현한다면?
제가 이것 때문에 잠을 못 자고 계속 고민을 했거든요.
얼마나 못 주무세요?
이걸 제가 못하면 통편집을 당한다 그러더라고요.
얼마나 못 잤어요? <laughs>
통편집 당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준비한 발언은 이제 하나 둘 셋 해주시죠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한항전은 떨어진 연필이다.
다섯 글자가 아닌 것 같은데요. 근데 그거는
떨어진 연필.
왜 떨어진 연필이에요?
저희가 연필을 떨어뜨리면 가장 먼저 걱정하는 게 뭐예요?
부러질까?
부러질까?
그렇죠. 이게 부러졌을까 붙었을까 이걸 가장 걱정하잖아요.
네.
저희 학교도 이제 애들이 막 학교를 찾아요. 예, 학교를 막 찾다가 한항전이라는 연필을 주었어요. 근데 이제 붙었죠.
이게 무슨 소리야?
혼자 이렇게 하니까 민망하긴 한데 Dream come true 뭔지 알죠? <laughs> 제가 이 단어를 생각한 이유는 한항전에 와서 제가 이제 1년 동안 학교 생활을 해보고 많은 활동을 해봤는데 하면서 느낀 게 진짜 용기를 갖고 내가 열심히 하면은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것을 느꼈고 배웠기 때문에 그 단어가 생각이 났습니다.
저희가 앞으로 활동하는데 <clears throat> 많이 부족하더라도 좋은 모습으로 저희 시청해 주시고 저희가 더 열심히 잘하는 하랑 3기가 되겠습니다.
오늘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
좋아요.
알림 설정.
꼭 눌러주세요.
그럼 우리 이제 비행기 타러 슝슝.
싱싱.
슝!